안녕하세요, 뽀글이입니다. 뽀글. 오늘의 과학 실험은 Beelzebub 오뚜기입니다. 그럼 뽀글이와 함께 과학 실험을 해볼까요? 먼저
남자
오드락을 떼서 엘이디를 요 작은 동그란 구멍에다 끼워줍니다.
제때
끼우고
되고
끼우고 그 다음에 오드락 띵! 오드락으로 건전지 끼우개 전선에 빼고 이것도 빼고
제때
요 구멍, 동그란 구멍 안으로 전선 두 개를 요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그 다음엔 요 전선들을 엘이디 다리에다 연결해 줍니다. 먼저 돌리고 이거를 그 다음엔 옆면 오드락 두 개도 다 떼서 여기에다 끼워줍니다. 그래서 이거 끼우고 끼우고 아, 여기 볼록 밑으로 내려간 데가 위에예요. 그래서 이것도 끼우고 그 다음엔
나바예
오드락을 떼서 양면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제때
하트. 그 다음에 요 동그란 부분에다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남자
와셔를 붙여주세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떼고 떼고 떼서 와셔를 꾹!
내가
반대쪽도 떼서 붙이고 떼서 붙이고 그럼 완성! 이번에 머리, 얼굴 부분. 얼굴 오드락을 떼고 당겨서 얼굴을 떼고 그래서 여기 홈인데 여기에 홈이 있어요. 이쪽에. 그래서 홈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끼우고 또 끼우고. 그러면 요, 여기 쬐그만 홈이 있는데 홈에다가 이렇게 놔주세요. 그 다음에 윗면 오드락, 윗면 오드락을 떼서 여기 홈, 홈에다가 또 끼워주세요. 그러면 요게 빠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날개. 오! 고개를 흔들고 있네요. 날개를 떼서 옆에 구멍, 옆에 구멍에 맞춰 끼우고 반대쪽도 쭉 끼우고. 그럼 완성!
이렇게.
이걸 키면 오! 불빛이 나요. 우와. 여러분, 오늘의 실험 어땠나요? 재밌죠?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